주식을 하는 이유? 간단합니다. 돈 벌려고, 더 벌려고요. 돈이란 게 항상 그렇습니다. 있어도 없고 없으면 더 없는 겁니다. 요즘 세상엔 죽어서도 필요한 게 돈이거든요. 그래서 남들처럼 주식을 해볼까 싶어 웹서핑을 해봤는데 뭔 소린지 몰라. 보다 바로 포기하길 반복해오진 않으셨나요? 바로 그런 주식의 주, 자도 모르는 당신을 위해 핀업에서 준비했습니다. 생초보 주식 용어 은어 정리 일 탄. 회사도 돈이 필요하긴 매한가지입니다. 주식회사가 투자를 받을 목적으로 회사의 지분을 증권화한 것이 바로 주식입니다. 이 주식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. 의결권은 없지만 배당금이 높은 우선주와 의결권이 있지만 배당금이 낮은 보통주 되시겠습니다. 의결권이란 회사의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. 주식은 결국 사고 팔기 위해 만들어졌다 이 말이죠. 주식을 사는 것이 매수, 주식을 파는 것이 매도입니다. 사고 파는 거니까 시장이 형성됩니다. 종류가 이것저것 있지만 여러분이 볼 건 두 개. 코스피는 한국거래소에서 운영하는 유가증권 시장. 됐고 한마디로 대기업 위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비싸단 얘기죠. 코스닥은 중소기업, 벤처기업 위주입니다. 미국의 나스닥을 벤치마킹해 만들어졌습니다. 비교적 가격이 저렴하고요. 비교하면 대략 이런 느낌입니다. 분위기가 딱딱해진 것 같으니까 잠시 은어로 쉬어가 봅니다. 존버, 그냥 나게 버티는 겁니다. 부록으로 따라다니는 것들엔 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바로 떡상과 폭망이며 화면과 같이 주로 쓰입니다. 손절 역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풀어보면 손실을 끊는다, 발을 뺀다는 느낌으로 볼 수 있겠죠. 반대말로는 익절이 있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이에요. 왜 벌써 마지막이냐고요? 어차피 한 번에 많이 봐봤자 기억하기 힘드니까요. 주식에는 영어도 괜히 상당히 많이 등장합니다. 알고 보면 별거 아닌데 모르고 보면 심란합니다. 에이치티에스, Home Trading System의 약자입니다. 즉 집에서 컴퓨터로 거래한다는 얘기죠. 앞에만 모바일로 바뀐 엠티에스는 스마트폰으로 거래하는 걸 말합니다. 주식을 사고 파는 건 에이치티에스엔 엠티에스와 함께 시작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제 여러분은 주식에서 지유제 반 정도 습득하셨습니다. 이 탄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스마트한 재테크 생활, 핀업스탁.